괜찮아.
일찍 왔네.
아, 빨리 와.
여기 맛집인데?
아, 왜 안 와?
곱창 먹고 가게.
너랑 곱창 먹고 분위기 곱창 날 리 있냐?
맛있게 먹고 맛깔나게 이혼하면 되잖아. 맘대로 해.
아, 진짜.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? 회식하냐?
여기 식당이 가성비가 좋고 양이 많아.
쩝쩝대고 먹지 말라고 좀.
뭐 하는 거야?
조용히 좀 먹으라고.
여기 곱이 꽉 차서 크게 먹는 거잖아.
법원 배정된 시간 다 됐어. 빨리 일어나.
여기 밥 2개 볶아주세요.
알아서 먹고 나와. 겁나 맛있게 먹네. 회식 때 여기로 와야겠다.